튼다.
예, 지금 물을 받는 과정인데 여름이나 날씨가 안 추울 때는 처리장에 따로 받는 물이 있어갖고 금방 받는데 호스에 있는 물들이 얼어서 물을 받지를 못해요. 겨울 같은 경우는 공장 내부에 있는 상수도를 이용해가지고 물을 받아서 민원을 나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 걸리는지는.
처리장에서 받게 되면은 오 분에서 십 분이면은 다 받는데 공장 내부에서 받게 되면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추운 날씨에도 그럼 민원이 많아요, 그러면?
어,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많습니다.
물이 얼지 않아요?
그렇게 추운 날씨에 저희가 민원을 안 나가고 날씨가 이제 어느 정도 풀렸을 때 작업할 수 있는 온도가 되면 그때 이제 작업을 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위로 쓰시면 돼요?
어?
위로?
응, 위로. 그냥 놓으면 들어가요, 그 상태에서. 그렇죠.
넣어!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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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넣어. 와, 굳었다.
거기다 보면 어떡하지?
아, 피브이씨 관도 나오고 돌도 나오고. 형, 호스 좀 더 갖고 와. 있어요. 형, 이거 너.
또 나왔어, 피브이씨관이?
네, 조그만한 거.
스톱! 좀 더 넣어봐. 어. 됐어, 쏴봐.
어때요?
어.
입구에서 넣었잖아요. 그 사이에 그걸 못 들어가지고 업체가 와 있었는데 못 들으니까 저희가 와서 지원을 해드린 거죠.
예, 고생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갈게요.